안녕하세요. 그레코만용입니다. 75년 전인 1945년 7월 25일 도쿄는 대낮의 더위를 연상케 하는 화창한 아침이었다고 한다. 쇼와시대 역사를 잘 아는 작가 한도 카즈토시 씨가 저서에 기록하고 있다. 일본 정부는 이날 내각회의를 열었다. 미, 영, 중, 삼국이 무조건 항복을 강요한 포츠담 선언에 대한 대응을 검토하고 관망하기로 결정했다. 이것을 최후 통첩으로 간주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 한도씨의 펜촉은 원폭 투하로 이어지는 비극을 암시한다. 거실벽 한 면에 장식된 16개의 괘종시계. 모든 바늘은 히로시마의 원폭이 투하된 8월 6일의 오전 8시 15분을 가리키고 있다. 96세가 되는 이와테현 원폭 피해자 단체협의회 전 회장 사이토 마사이치 씨가 운동을 통해서 어렵사리 모았다. 원폭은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거리를 모두 태워 무수한 남녀노소의 생명들이 사라졌다. 당시 일본은 태평양 각지에 전개되어 있던 군사 거점을 모조리 잃었고 오키나와 전에서도 패했다. 물밑에서 소련을 통해 평화의 길을 찾는 등 일본 정부도 패전을 예상한 듯 했다. 원폭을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투하하지 않았어도 항복은 시간 문제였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항복을 결단한 배경에는 중립조약을 맺고 있던 소련에 의한 대일 선전포고와 만주 침공이 있었고, 이는 나가사키에 대한 두 번째 원폭 투하보다도 영향이 컸다. 그렇게 지적하는 역사 연구자들은 많다. 예상대로 러시아는 그때 북방 영토와 구만주를 침공해 일본인들을 깊게 유린했다. 이로써 결코 벗겨낼 수 없는 책임, 38선이 그어진 그 책임은 일본에 있다. 한반도가 일본 대신에 분할됐다는 의미이다. 조선 종전의 기록의 저자이며 조선 총독부 관리로 근무한 모리타 요시오는 이렇게 말했다. 일본이 포츠담 선언 수락을 최종적으로 결정한 어전회의는 1945년 8월 9일 밤이었지만, 만약에 그것이 히로시마의 원폭이 투하된 8월 6일이었다면 소련은 참전의 기회를 잃어 조선의 38선 분할의 비극은 생기지 않았다. 아니면 9일 밤 회의에서 초토 결전하자는 강경론파가 이겼더라도 소련군의 기갑부대가 조선을 남하해 남부 사할린, 북해도 오우, 오우는 현재의 일본 동북지방까지 진출함으로써 오히려 일본이 미소로 분단될 것이었다. 실로 8월 9일 밤 일왕의 재단, 즉 옳고 그름을 가려 결정함은 일본을 그런 운명에서 건졌으나 조선이 일본을 대신해서 둘로 갈라지는 결과가 되었다. 이들은 6.25 같은 전쟁이 언제라도 지펴질 수 있는 단초가 되는 소련 침공의 남북 분단을 노심초사 마련해 놓곤 기뻐 안도하며 이 둘을 다 피해갔다.
고층 아파트로 둘러싸인 그 공원은 특색있게 변해 있었다. 각국의 국기와 잘 다듬어진 묘비들이 정연하게 줄지어 있는 유엔 기념공원. 대한민국 남부인 부산시에 있다. 올해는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70년 되는 해이지만 묘지석은 이 전쟁에 참가했던 국가의 병사들 것이다. 넓이는 약 15헥타르. 한반도 각지에 흩어져 있던 묘지에서 이곳으로 유해가 옮겨졌다. 2차 대전 후 소련과 미국이 한반도를 분할하여 통치했다. 이후 북한과 한국이 건국되면서 격렬하게 대립했다. 북한은 1950년 6월 25일 이른 아침 38선에서 대량의 병력과 최신의 전차를 투입. 불시에 허를 찔린 한국은 대혼란에 빠져 삽시간에 수도 서울을 점령당했다. 한국으로 전투지원 16개국, 의료지원 6개국, 총계 22개국이 지원에 들어갔다. 미군은 일본에서 해로로 수송되었다. 배를 움직인 것은 조선지리에 밝았던 일본인이었다. 도쿄도 후추시 시의회 의원을 지낸 산노미야 가스미 씨도 그중 한 사람이다. 생전에 몇 차례인가 이야기를 했다. 일본 병력을 평상체제로 전환시키는 일에 관여하던 산노미야 씨는 한국전쟁이 발발함에 따라 일본으로부터 미군 병사를 한반도로 수송하는 일에 종사했다. 미군들은 갑작스러운 전쟁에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유리상자에 든 일본 인형과 기타를 안고 한국 남부의 부산과 가까운 항구에서 하선해 놀러 가듯이 전쟁터로 향했다고 한다. 그 후 그 병사들 중 많은 수가 전사했다고 들렸지만 2년 반에 걸쳐 미군을 계속 수송했던 산노미야 씨는 사세보나 요코하마에 돌아오면 동료들과 술을 마셨다. 항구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이 경기가 좋다. 역시 전쟁이 있는 편이 낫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 일본은 이 전쟁에 직접 참전하지는 않았다. 부산의 그 공원에도 일본 국기는 없지만 일본은 유엔군 측의 후방 지원의 거점으로서 여러 역할을 했다. 이른바 23번째 참전국이라는 주장. 당시 패전국 일본은 미국의 점령하에 있었다. 모든 일은 점령국 미국으로부터의 의뢰를 받아 행해졌다고 그들은 말한다. 그렇다면 이것들은 일본이 한 일이 아니다. 그러므로 일본이 한국전쟁에 참가한 참전국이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 도우미 정도라고 본다. 아무튼 대가로 일본 경제는 6.25 전쟁 특수로 숨을 되돌리고 사회도 큰 영향을 받았다고 일본은 말한다. 반면 한반도 남과 북은 일본의 계책에 휘말린 꼴이 되어 6.25 전후부터 현재까지도 그들이 설치한 덫에 걸려 헤어나질 못하고 있다.
올 6월에는 한국 측에서 날아간 체제 비판 전단, 즉 삐라를 계기로 남북 대립이 고조되어 북한은 군사행동도 예고했다. 그런데 애초의 남북 대립 구조는 한국전쟁이 가져온 것이라는 일본 보도. 세계 최초인 미 핵실험 75주년 기념 성명에서 핵실험이 2차 대전 종식과 세계 안정, 과학혁신, 경제번영의 시대를 열었다는 트럼프씨의 핵실험 찬양에 대해 일본은 어처구니가 없을 정도로 허술한 역사인식을 트럼프씨가 갖고 있다고 비판했으며, 해안선에 있었던 군사시설을 비껴서 히로시마 인구 밀집지로 원자폭탄이 투하된 것에 어린이와 민간인의 대량 살육을 노린 것이며 인도적으로나 국제법으로도 용인되지 않고 두 번 다시 있어서는 안 될 범죄이며, 나아가 러시아는 북방 영토와 구만주에서 일본인들에게 깊은 상처를 입혔다고 하면서 남들에게 자신들이 가한 기록 자료는 종전 조칙이 라디오로 전해진 8월 15일부터 일본의 항복문서 조인까지 보름여 동안 전부 소각하라 명했다 하니 일본은 아전인수의 전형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 남북 대립의 원인인 6.25 전쟁의 단초를 일본인 자신들이 만들었다 하고 뻔뻔하게 한국을 위한 6.25 전쟁의 23번째 참전국이라고 또 스스럼없이 말하는 그 일본. 그런 밭의 아베는 최근 종전선언에 큰 관심을 보였던 트럼프에게 한반도를 믿지 말라고 속삭여 종전선언도 결국 보류되어졌다고 일본 신문은 전했다. 이상 그레코 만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